부자들의 습관 첫 번째, 억만장자들은 아침에 뭘 할까요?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. 애플 씨이오 팀 쿡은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나 팔백 통의 이메일을 먼저 확인합니다. 오프라 윈프리는 이십 분 명상 후 한 시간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죠. 트위터 창업자 잭 도시는 매일 아침 오 마일 조깅을 십오 년째 이어오고 있어요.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성공한 사람의 구십이 퍼센트가 오전 여섯 시 이전에 일어납니다. 공통점이 뭘까요? 바로 나만의 시간을 하루 중 가장 에너지가 높을 때 사용한다는 거예요. 다른 사람의 요구나 업무가 침범하기 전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거죠. 실천 팁. 내일 아침 딱 삼십 분만 일찍 일어나 보세요. 처음엔 힘들 수 있어요. 하지만 일주일만 버텨보세요. 그 시간에 당신이 정말 하고 싶었던 걸 하는 거예요. 독서든, 운동이든, 명상이든, 부업이든, 공부든요. 아침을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지배합니다. 당신의 하루는 알람이 울리는 순간부터 달라집니다.